안녕하십니까. 할배 원더풀 라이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이거 눌러야지. <laughs> 할배들은 다 이래요. 저는 할배고요. 그 다음에 저는 1955년생 양띠고요. 올해 <laughs> 65이나 됐어요. <laughs> 하지만 나이는 결코 중요한 것이 아니랍니다. 올해 5월이 되면 딱 7년을 하는 거예요. 아우, 오래됐죠?
와.
거의 10년이 돼가고 있습니다. 저도 70을 향해 가고요. <laughs> 사실 저는 뭐 자동차나 뭐 이런 거보다는 조그만 하나의 접시, <laughs> 뭐 컵, <laughs> 이런 거에 더 관심이 사실 많아요. 예쁜 식기, 예쁜 cutlery, 뭐 이렇게 좀 그런 것들에 더 관심이 많아서 뭐 좋은 냄비.
오. 네.
<laughs> 그렇다고 제가 가게에서 그런 거를 많이 가지고 있다는 소리는 아니고 그런 거에 관심이 많다는 소리입니다. 이 유튜브를 갖다가 하고 싶은 이유가 많은 저 같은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. 회사를 은퇴를 하고 그 다음에 어떤 자영업을 갖다가 해야 되겠다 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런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한번 도움이 돼보자 하는 생각으로다가 이것을 하게 됐어요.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7년 정도 이렇게 해왔던 어떤 이야기들, 그 다음에 손님과의 이야기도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음료 메뉴라든가, 그 다음에 제빵이라든가, 또 지금 이제 많이 선보이게 될 어떤 그 요리들, 요리라기보다는 저는 셰프도 아니고 파티셰도 아니고 그렇다고 바리스타도 아니에요. 제가 좋아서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참고하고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으로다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습니다.